샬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새해 첫날 보는 말씀은 신명기 칠 장입니다. 일, 어, 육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신명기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실 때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아주 조목조목 알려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재정리한 설교문이 묶여있는 책이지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것은 이때 시대에도 질문이지만 우리에게도 늘상 고민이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지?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우리 딸내미 진로는 어떻게 해야 하나? 사람들은 또 나를 어떻게 볼까? 참, 이렇게 고민이 많은데요. 저는 아이들은 고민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어떤 강의를 보니까 두 살부터 이미 벌써 공부하느라 힘들대요. 육 학년 친구가 아, 제가 지금까지 십 년 동안 공부밖에 한 게 없어서 학업을 이제 그만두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도 한다고 하지요. 사 학년 때쯤이면 부모님이 내가 누구 때문에 사는 줄 아냐? 하는 말이 이제는 여기 가슴으로 들려서 내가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 봐 고민을 참 많이 하고요. 또 중학교 이 학년쯤 올라가면 이제 한참 사춘기인데 갱년기를 겪고 있는 엄마랑 맨날 투닥투닥 싸우느라고 아주 힘든 시기를 겪다가 그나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났더니 이 세상, 야, 오십 대의 취업률보다 이 이십 대의 취업률이 더 낮은 상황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라는 것을 고민할 수밖에 없는 아이들. 근데 그뿐일까요? 청년들, 또 우리 귀한 어른 모든 분들도 정말 힘이 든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왜 고민을 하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뭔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확실해서 오는 그 불안함 때문이겠죠. 그래서 누군가는 그 불안함을 없애보고자 많이 배우는데요. 성경에 보면 정말 배움이 많았던, 아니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많았던 사람 솔로몬이죠. 철학 박사, 동물학 박사, 식물학 박사였지만 그 박사로 지식을 얻은 것이 오히려 그에게 높고 높음이 되어서 걸려 넘어졌습니다. 생각이 너무 많고 생각하는 족족 다 죄라서 마지막 그의 말년은 아름답지 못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세상을 사는데 너무 약한 것밖에 없고 불완전한 모습밖에 없는 저를 보면서 참 마음이 힘들 수도 있지만 오늘 주시는 말씀이 우리 귀한 모든 가족들에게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칠 장 육 절 말씀 봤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아멘. 거룩한 백성이래요. 우리 보고 하나님께서 너는 거룩한 백성이다. 그런데 그냥 백성이 아니라 저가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아멘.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기업의 백성으로 우리를 택하셨대요. 무슨 말인가요? 기업은 뭔가 경영하는 거죠. 세상 경영 말고요. 하나님이 이 역사를 꾸려가시는 데에 있어서 그 백성으로 삼으셨대요.
이거는 우리 귀한 식구들이 모두가 다 이유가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 한 분 소중하지 않은 존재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기업된 백성이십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힘을 내십시오. 어, 그래서 내가 좀 어느 정도 조건이 돼서 뭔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우리를 기업 삼아 주셨나? 아니요. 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다. 뭐다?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적다라고 하는 것은 약하다는 겁니다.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강점이 있냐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강점이 있어요. 강하면 내가 하면 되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돼요. 강하면은 내가 했다고 해요. 어떤 분은 기도 응답 받은 것도 네, 기도 응답 받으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내 운이 좋았어요 이러더라고요. 하물며 그런 사람도 그런데 강한 사람은 오죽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단어를 표현해 주셨는데 칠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신다 라고 하십니다. 기뻐하신대요. 왜 기뻐하시냐고요? 너희가 적어서 기뻐. 이건 무슨 말인가요? 너가 약해서 내가 기쁘다. 너가 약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그래서 나는 그것이 기쁘다. 왜? 이제 내가 너를 위해서 할 수 있으니까. 아멘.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혹시 너무 약하셔서 마음에 상심이 있으십니까? 기쁨이십니다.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참 이거 우리 이러, 이러잖아요. 음, 어떤 집에서 애완견을 고르는데 여러분 애완견 고를 때 어떻게 고르실 것 같으세요? 최고의 예쁜 애, 최고 잘생긴 애 이런 거 고르실 것 같지 않으세요? 우리는 하다못해 사과 하나를 고르더라도 아주 제값을 치르고도 근사한 녀석을 고르는 게 우리의 몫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어떤 한 분이 애완견을 고르시려고 하는데 그 얘기 이어갈게요. 어, 원래 한 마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 예방접종을 하러 갈 때마다 너무 오랫동안 팔리지 않고 그냥 부스에 있는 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꾸 너 저 친구 데려갈래? 쟤 데려갈래? 하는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런데 얘가 얼마나 오랫동안 안 팔렸는지 가격은 뚝뚝뚝뚝 떨어졌고요. 떨어져도 사람들이 안 사가는 앤데 자꾸 마음속에 데려갈까 하는 마음이 생겨서 집에 데려왔어요. 아, 얼마나 냄새가 나고 얼마나 지저대고 그동안에 그 좁은 공간에서 먹질 못해서 먹는 것도 얼마나 밝히고 주인이 손만 내밀려고 그러면 그거 막, 예, 막 할퀴기 일상이고 정말 못 살겠더랍니다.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주인이 계속 사랑해 주니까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살도 올라오고 또 먹을 거 앞에서 막 달려들지도 않고 아무나 보고 무서워서 짖는 애가 아니라 아주 근사한 애로 커가는 걸 보면서 오히려 은혜를 받으셨대요. 나같이 약한 자를 하나님 부르셔서 이렇게 근사하게 만들어가지고 계시는 거구나. 또 어떤 분은요, 이제 집안에 정원, 집 안에 있는 그 정원에다가 소나무를 심으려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소나무 숲은 뭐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멋진 친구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자꾸 고르는데 그 사람은 굉장히 밑둥도 작고 또 키도 작은 볼품없는 애들만 그렇게 몇 가지를 고르더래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다 이제 흉을 보는 거죠. 뭐 데려와도 저런 애를 데려왔나, 소나무가 저게 뭐냐, 어, 저거 걔 구실 못한다, 곧 죽는다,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이게 얼마 못 가서요, 얼마나 멋진 녀석이 됐냐면 밑둥도 탄탄해지고 키는 여전히 작지만 그 모든 것이 다 각자의 개성을 가진 작품이 되었더라고요. 아무리 못나도 주인을 만나기 시작하면, 주인의 손길이 닿기 시작하면 작품이 되는 것처럼 우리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도 약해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너희는 정말 더 적다. 적어서 약해서 내 기쁨이다. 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실 수 있거든요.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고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가 종되었던 집 그 애굽에서 속량하여 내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집트는요 정말 최고의 강대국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조상들부터 이미 사백 년 전부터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속국에서 종살이에서 나갈 수 있다라는 건 꿈도 못 꾸는 일입니다. 상상도 못하고 그림조차 그려보지 못하는 일이에요. 그저 이들이 꾸는 꿈이란 어제 먹었던 것보다 오늘 좀 더 먹었으면 좋겠네. 내 자식은 나처럼 노예하는 게 아니라 노예를 다스리는 뭐 작업반장이라도 했으면 좋겠네. 이런 꿈을 꿨을 텐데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탁 권능의 손을 펼치시니까 그 가장 세상에서 커 보였던 그 파라오도 이집트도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으로 다 치시면서 이스라엘에게 여호와가 여호와 되심을 보여주셨어요. 무엇으로요? 권능의 손으로. 우리 이 시간 예배드리는 모든 가족 여러분, 우리 가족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권능의 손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권능의 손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왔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했죠. 그래서 이 시간에 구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알아라. 오직 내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신실하신이라는 페이스, 믿음이라는 단어에다가 에프유엘이 붙어 있어요. 믿음 있는, 충성된, 예, 약속을 지키시는, 어떻게 보면 확실하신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즉 너희가 그런 하나님이신 거를 좀 알아라. 너는 불확실한 시대에 불확실하게 살기 때문에 늘 고민이 되고 두렵지만 나 여호와는 확실하고 나 여호와는 약속을 지키며 나 여호와는 나 여호와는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어디에서든지 이끌어낼 수 있는 자다. 그런 내가 너희를 기뻐하는 이유는 너희가 강해서도 아니고 많아서도 아니고 그저 너무 약해서, 그래서 나 여호와를 바라보고 있기에 그것만으로 기쁘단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이 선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십니다. 그런즉 알아라. 나 여호와는 너를 그렇게 사랑하고 약속을 지킨다. 어떤 약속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된 약속이요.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죠. 지금은 우리가 작아 보이지만 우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는 중인 거예요. 어, 뭔가 부품을 막 만들어요. 부품이 자기가 뭔지를 알까요? 딱 완성됐을 때, 아, 내가 선풍기구나. <laughs> 이걸 알 수 있듯이 만드는 분께 그냥 맡기세요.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고 계시겠죠. 지금은 내가 보잘것없고 하찮은 그런 부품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를 만들어가고 계시니. 사람이요, 자기 것 만들어도 진짜 기가 막히고 근사하게 만들더라고요. 빌딩들 보세요. 인천대교 보세요. 야, 이걸 도대체 사람이 만들었네 싶을 만큼 멋지고 근사하시죠? 우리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어요. 냄새나고 약하고 사납고 정말 모자란 거 투성인 우리를 탁 택하셔서 너는 이제 내 기업의 백성이다. 내가 너를 만들어간다 라고 하시면서 지금도 만들어가시는 과정인 거예요. 이 과정 속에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면 딱 한 가지입니다. 십일 절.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너희가 이제 할 일은 무엇인 줄 아냐? 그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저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잘 지키면 된다.
오, 하나님 새해인데 뭐 좀 임팩트 있는 거 다른 거 없나요? 아니요, 없어요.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해 아래 새 것은 없어요. 역사를 보세요. 다 굴러가요. 그죠? 굉장히 똑같아요. 사람 사는 게 그렇더라고요. 뭐만 다르냐면 먹는 것 좀 다르고 사는 집 좀 달라지고 입는 옷이 좀 달라질 뿐이지 사는 건 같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뜻은요, 이때 이 신명기 시대에도 동일하고 지금 이십일 세기, 특히 이천이십일 년을 이제 시작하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마음이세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켜라. 그걸 지키면 너는 여호와를 경험하게 된다. 여호와가 천대까지 너에게 복 주시는 분임을 알게 된다. 아, 이제 우리가 언제까지 누가 다, 다른 사람이 은혜 받았고 경험했다는 얘기만 들을 수는 없잖아요. 얼마 전에 성탄절이었는데 그때 가장 큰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 누구일까요? 성탄절의 주인공 중에. 그럼요, 누가 뭐래도 마리아예요. 요셉은 천사 이야기를 들어서 아내를 집으로 데려오기는 했지만 순간순간 의심이 들지 않을까요? 사람인데 천사가 매일 밤마다 요셉에게 말해준 건 아니잖아요. 어떨 때는 진짜일까? 이럴 수도 있었을 텐데 누구는 확실하냐면 마리아는 확실해요. 왜요? 점점점 배가 불러왔죠? 그리고 진짜 아기가 나왔잖아요. 우리 귀한 가족분들께도 하나님께서 경험해주고 싶으신 거예요. 경험시켜주고 싶으신 거죠. 누구에게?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사람에게. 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잘 만들어주실까 이걸 생각하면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지금 당장 내가 뭐가 됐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도, 지금 당장 우리 자녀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우리 만들어가고 계셔. 하나님이 우리가 약해서 좋으시대. 우리 가족 여러분, 제발 우리 정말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더 약해지고 더 어린아이저 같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처음에는 약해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강하여져서 하나님 없어도 됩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성경 속에도 얼마나 많았나요? 우리도 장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매일마다 아버지 말씀 앞에, 명령 앞에, 규례 앞에, 법도 앞에 깨어있는 마음으로 늘 나를 살펴야 하죠. 그래서 대흥교회는 특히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더욱더 본질에 집중하며 아버지 말씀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십 계명부터 다시 한번 차근차근 주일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리 가족 여러분, 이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불완전한 시대이지요. 불확실하지요. 늘 고민이 넘치죠. 나는 왜 이렇게 고민만 할까? 나는 왜 이렇게 당당하지 못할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귀한 가족들이 약해서 하나님의 기쁨이시고, 그렇다면 이젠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늘 좋은 일만 있을 순 없겠죠? 그러나 그 과정도 다 이유가 있겠지라고 하며 오히려 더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누리십시오. 그 복은 바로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가 약해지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 새해 첫날 예배를 드리며 나의 약함이 감사입니다. 내가 약해서 나는 보잘것없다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오히려 기쁘시답니다. 하나님, 이 예배드리는 식구들이 좋으시답니다. 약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아버지, 이제 이 시작하는 이 하루 첫날부터 하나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에 더 집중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주님, 모든 식구들에게 주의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서 이 모든 분들이 주님을 경험하는 삶의 여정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불확실한 시대, 불확실한 나, 하지만 확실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을 손 꽉 붙잡고 말씀 되새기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